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 알피에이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멀티 이미지 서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움말에 내용이 있으니까 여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동영상은 동작이 어떤 식으로 하는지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일단 그림판에 도형 이렇게 네 개를 추가를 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오토픽 에디터에서 조건 영역에 보면 이미지 멀티 픽셀도 있고 서치도 있고 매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멀티 서치를 더블 클릭을 해서 추가를 하고요. 이미지들은 여기 캡처 해가지고 하나씩 추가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좀 타이트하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이, 삼, 사 네 개를 다 캡처를 해서 추가를 해 놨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미지 파일 목록에 이런 식으로 지금 캡처한 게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캡처를 계속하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가 됩니다. 그런데 네 개인데 이렇게 하고 요거 복사를 해가지고요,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로 저장을 했었고, 얘는 삼, 얘는 사입니다. 사. 네, 이런 식으로 네 개를 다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찾기 영역을 설정을 해줄게요. 지금 이 범위 안에 있는지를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실행하면 네, 결과값은 당연히 true가 나옵니다. 여기 네 개가 다 있으니까요. 근데 만약에 하나가 이렇게 사라지면 실행을 해보면 결과값이 false가 되죠. 왜냐면 지금 네 개가 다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네 개 중에 하나라도 존재하면 true가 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 다중조건 처리 옵션에서 얘를 또는 요거 오어 조건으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면 true가 나오죠. 근데 만약에 하나도 없으면 당연히 false가 됩니다. 하나라도 있으면 이니까 얘는 하면 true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만약에 어, 총 네 개 중에 두 개 또는 세 개만 있어도 나는 이제 true로 처리를 하고 싶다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다중조건 처리 옵션을 커스텀으로 해주고, 지금 총 네 개지만 만약에 뭐 열 개면 열 개 중에 다섯 개 아니면 뭐 다섯 개 이상인 거죠. 지금은 이미지가 네 개를 했으니까 여기서 두 개가 있으면 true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행을 해보면 지금은 세 개니까 당연히 true가 되는 거고요. 하나를 더 없애볼게요. 두 개가 있으니까 얘도 true가 되죠. 근데 만약에 하나만 있으면 오 조건으로 했을 때는 요거 아까 요걸로 했을 때는 정상적으로 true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false가 됩니다. 왜냐면 두 개, 무조건 두 개 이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여기 옵션들 복잡하게 있는데 얘네는 이미지 서치 도움말 보기 아니면 이미지 매치의 도움말 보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미지 멀티 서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In a small town where the river flows slow, there's a sadness in the wind that starts to blow.
감사합니다.
I thought our love was as solid as a stone, but now you're gone and I'm here all alone. We used to walk hand in hand down that country road, talking about the future, watching our love unfold. But like a summer storm, you just up and disappeared, leaving me drowning in this river full of tears. You were my everything, my heart and soul, but now I'm left with an empty hole. I never thought.